욥기 4장 1절 데만 사람 엘리바스가 대답하여 이르되 8절 내가 보건대 악을 밭갈고 독을 뿌리는 자는 그대로 거두나니 다 하나님의 입 기운에 멸망하고 그의 콧김에 사라지느니라. 욥기 5장 17절 볼지어다 하나님께 징계받는 자에게는 복이 있나니 그런즉 너는 전능자의 징계를 업신여기지 말지니라. 욥기 6장 1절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괴로움을 달아보며 나의 파멸을 저울 위에 모두 놓을 수 있다면 바다의 모래보다도 무거울 것이라. 그러므로 나의 말이 경솔하였구나. 29절 너희는 돌이켜 행악자가 되지 말라. 아직도 나의 의가 건재하니 돌아오라. 일주일간이나 아무 말 없이 욥의 고난에 침묵을 하였던 욥의 세 친구들 중에 엘리바스가 처음으로 입을 엽니다. 아마도 엘리바스는 욥의 부친보다도 나이가 많은 사람으로 보여집니다. 엘리바스가 악을 밭갈고 독을 뿌리는 자는 그대로 거둔다고 표현하는 것으로 보아 욥이 지금 재앙을 당하고 있는 것은 필경 하나님 보시기에 욥이 악을 밭갈았으며 독을 뿌렸기 때문에 벌을 받는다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당시의 사람들의 생각은 일의 결과를 반드시 인과응보의 개념으로 이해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 앞에 범죄했으므로 모든 소유가 사라지고 아들, 딸 10명이 죽임을 당하고 본인은 뼈와 살이 썩어 들어가고 있다고 엘리바스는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5장에서는 그러므로 이러한 천벌을 달게 받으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욥의 입장에서 보면 병문안이 아니고 욥의 죄를 정죄하면서 하나님의 천벌을 받은 욥을 조롱하고 있는 꼴이 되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엘리바스의 논리에 대한 답이 6장의 욥의 대답입니다. 너희들이나 하나님 보시기에 흠이 없게 살도록 조심하라고 되돌려 충고하면서 욥 자신은 의로우며 자신은 죄가 없다고 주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욥의 답변의 과정에서 욥 자신은 죄가 없다고 주장하는 것이 바로 욥의 실수요, 나중에 하나님으로부터 질책을 받는 근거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아무도 인간은 하나님 앞에 의인이라고 주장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바로 아담의 원죄 때문인 것이지요.
욥기 전체의 세 친구와 욥의 대화는 이러한 서로의 입장에서의 말 공방전인 것입니다. 서로 말을 주장하다가 보면 자신이 무슨 말을 주장하는지도 모른 채 감정에 쌓여 엉뚱한 소리를 지껄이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과정에서 세 친구는 되먹지 않은 충고를 욥에게 하게 되고 욥은 또 반박을 하다 보니 하나님 들으시기에 실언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욥기 전체에는 희곡을 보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한편의 해학적인 연극을 보는 듯한 기분으로 전체의 스토리와 말하는 사람들의 기분을 살피며 욥기 안에 있는 진리를 발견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